청소기 204V CSV260 모델 조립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몸체, 주입구, 풀망, 가지주입구 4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우선적으로 주의하실 점은 전면에 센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임펠러 날이 매우 위험하므로 주입구가 떨어졌을 때 사람이 손이 들어가 상해를 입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부착된 센서로 센서가 눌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작동되지 않습니다. 우선 먼저 볼트와 너트가 연결된 3개의 너트를 풀어내십시오. 그러신 후 주입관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을 볼트 3개 나와 있는 곳에 연결을 하십시오. 이때 이 부분이 센서 부분을 눌러줘야 됩니다. 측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센서가 눌러지도록 하여 너트를 완전하게 꼭 잠궈 주십시오. 보시는 바와 같이 센서가 눌린 상태입니다. 다음은 장가지 주입구를 조립해 보겠습니다. 너트 3개를 풀러 장가지 주입구를 부착해 보겠습니다. 너트와 와셔를 다 제거하여 주십시오.
측면에 있는 두 개의 너트도 제거하여 주십시오. 보시는 바와 같이 풀어내신 후 잔가지 주입 측면 부분을 결합하십시오. 부분의 세 부분을 주입구와 결합하신 후 측면 볼트를 채우시면 됩니다. 측면에 너트를 조립하신 후 전면 와셔와 너트를 조립하여 주입관을 고정하십시오. 세 곳의 너트를 완벽하게 밀착되도록 하여 너트를 꼭 조여 주십시오. 주입관이 조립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잔가지를 주입하여 잔가지를 파쇄할 수 있게끔 제작되어 있습니다. 다음 풀망 설치. 풀망은 넓게 피신 후 토출구 방향에 풀망을 전면을 끼우십니다. 턱이 있는 부분까지 끈을 놓으신 후 타이트하게 조이시면 됩니다. 고정 집게를 이용하여 타이트하게 조립하신 후 측면의 홀 부분에 핀을 끼우십시오. 하나, 둘, 셋, 네 군데의 핀을 결합하시면 하단을 편하게 펴주십시오. 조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이상 흡입 분쇄 청소기 조립 방법을 설명.